대구시와 중소벤처기업부는 지역 경제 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견인할 중소기업 정책 대표 브랜드인 지역혁신 선도기업 100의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7일 엑스코에서 열린 행사는 홍준표 대구시장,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14개 시도단체장, 지역 테크노파크 원장, 지역혁신 선도기업 대표 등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올해 1, 2차에 걸쳐 지역혁신 선도기업에 선정된 기업은 비수도권 기업 100개사로 대구에서는 총 7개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선정기업은 최대 6년간 지방자치단체의 기술개발과 과제 기획, 기업 맞춤형 패키지 지원을 비롯해 정부의 기술개발 지원, 사업화 지원 등 여러 프로그램을 지원받게 됩니다.